안녕하세요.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코인 정보 공유 채널 비트클래스입니다. 오늘은 오후에 최신 이슈 브리핑해드렸던 카르다노에 대해 간략히 이슈 체크 다시 한번 하고 차트 분석하는 시간 가져볼 건데, 브리핑 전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비트클래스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이곳에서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나홀로 투자하시기보다 여러 관점 공유와 최신 코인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오후에 브리핑 드렸던 카르다노의 이슈를 간략히 확인해보자면, 최근 카르다노가 mainnet의 새 노드 버전인 팔 점 일 점 일 출시를 발표했습니다. 이 업데이트로 플랫폼 전체에서 작업을 향상시킬 것이라고 밝혔고, 이 수정은 블록체인의 시대 또는 기간 사이의 전환을 사용자에게 보다 원활하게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노드 팔 점 일 점 일은 피투피 연결 및 도메인 이름 시스템과 관련된 문제도 해결한다고 말했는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면 카르다노의 mainnet에서 또 다른 효율성 계층이 추가되어 신규 사용자와 기존 사용자 모두에게 더욱 매력적인 플랫폼이 될 것이라고 말했는데, 카르다노 팀은 모든 에스피오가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다음 이슈는 인도네시아에서 엑스알피와 에이다의 거래가 승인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이렇게 인도네시아의 암호화폐는 바베티로 알려진 상품 선물 거래 규제청의 감독하에 상품 계약과 함께 거래된다고 밝혔는데, 엑스알피와 에이다 말고도 솔, 샌드, 매틱 등 총 오백일 개의 암호화폐 목록이 포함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바베티는 에스이씨에게 저격받은 암호화폐 또한 거래될 수 있도록 규제를 풀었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에 새로운 길이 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 소식은 카르다노가 에스이씨의 지속된 규제 속에서 새로운 이정표를 발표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자면, 카르다노의 개발팀은 블록체인 분산화를 달성하기 위해 지속적인 노력 중이라고 밝혔고, 주목할 만한 발전 중 하나는 등록되지 않은 노드가 네트워크에 참여하고 피어 공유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가벼운 피어 공유라는 새로운 기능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실험은 구현이 완료될 때까지 비활성화되어 있지만 카르다노 네트워크의 향상된 포용성을 향한 중요한 단계를 의미한다고 밝혔고, 이러한 메커니즘을 구현하면 커뮤니티 구성원이 거버넌스 문제에 대한 동의를 민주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르다노는 탈중앙화 중심을 주제로 혁명의 사명에 전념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런 카르다노 코인의 차트 분석하는 시간 가져볼 건데, 카르다노 코인은 작년 십이월 말쯤 삼백 원 수준까지 낙폭을 확대하며 많은 하락세를 보였고, 다시 유월까지 오 개월 만에 걸쳐 다섯 배 정도의 시세를 만들었던 코인입니다. 하지만 과거에 V자 반등이 나왔던 캔들의 저점 수준까지 낙폭을 확대하는 사고가 발생했었고, 이런 에이다 코인은 최근 에스이씨의 증권 규제로 인한 로빈후드 상장 폐지로 가격이 크게 무너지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현재는 삼백칠십 원 라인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백 원과 삼백십오 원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에 성공을 했고 삼백오십 원과 삼백칠십 원 가격대에서 크게 매매 압력이 들어왔다고 볼 수 있는데 현재 삼백팔십 원 가격대를 돌파한다면 그 이후부터는 추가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밑으로 삼백 원과 삼백십오 원 지지라인 잡고 위로는 삼백팔십 원, 사백 원 가격대를 매물대로 설정하셔서 돌파할 수 있는지 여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돌파하게 된다면 추가 저항대는 사백칠십 원 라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다 홀더분들이라면 삼백 원과 삼백십 원 가격 지지받는 여부 체크해 주시고 위로는 단기적으로 삼백칠십 원 돌파한다면 반등 사백 원까지 보고 있고 이 차 상승 사백칠십 원까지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다 코인이 이 차 상승까지 진행이 된다면 과거의 저항대인 오백사십 원과 육백 원 가격이 에이다 코인의 과거 매물대가 포진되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 회복이 나오게 된다면 저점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요 저항대를 바로 돌파하지 못할 경우에는 한 번 더 추가 조정받고 반등할 가능성 염두에 두시고 밑으로는 삼백 원, 삼백십 원 지지라인 체크하시면서 현 시점 기준으로는 삼백팔십 원과 사백 원 가격대 돌파 여부가 중요하기 때문에 만약 삼백팔십 원과 사백 원 가격대를 뚫어내지 못한다면 눌림에 다시 한번 매도하고 재공략 통해서 사백 원 뚫어낼 때 사백칠십 원, 오백 원까지 추가 상승 노려보시는 전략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에스이씨의 여러 규제로 인해 암호화폐 시장의 큰 타격으로 암울한 분위기인데 이렇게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최신 정보와 자료 받아보시면서 신중하고 안전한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비트클래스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비트클래스는 일체 정보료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며 코인 투자자들끼리도 정보를 교류하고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참여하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비트클래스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